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모바일용과 피씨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신 걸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일월 팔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스팀달러입니다. 현재 스팀달러는 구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스팀달러 같은 경우는 현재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스팀달러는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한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관련돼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스팀달러 같은 경우는요, 업비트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십이월 삼십일 기점으로 해서 한번 하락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하락을 한 이후에 바닥을 한번 찍고, 자, 지금은요, 상폐빔처럼 펌핑 랠리가 중간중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얼마 전에도 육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크게 하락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는 육천 원을 현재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다음 상승 구간인 팔천 원까지 현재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올라가다가 한번 빠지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특히나 스팀달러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구백사십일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굉장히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스팀달러를 그동안 모아왔던 세력들은 현재 펌핑 랠리가 나오면서 스팀달러에서 빠져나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특히나 스팀달러는 현재 거래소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 구십팔 점 육오 퍼센트가 업비트에서 현재 거래 대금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김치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최근에 이런 김치코인들, 특히나 상폐가 결정된 종목들 백 퍼센트 이상 펌핑 랠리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스팀달러도 지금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랠리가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중요한 거는 스팀달러가 업비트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 유의 종목이 끝나는 날이 일월 십삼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월 십삼일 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특히나 거래 유의 종목이 끝나고 거래 유의 종목에서 풀리게 되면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물론 단타로도 접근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오 분봉이나 십 분봉으로 바라봤을 때 중간중간 이런 눌림목 구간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되는데요.
자, 하지만 위아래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시기에는 리스크가 좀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나눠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무료 코인방에서는 스팀 달러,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맥전 타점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본인의 시드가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사실 지금은요, 저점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자, 무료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무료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걸로 신청해 주시면 무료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